안녕하세요. 승원전자 대표 송기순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학원에 설치했을 시 좋은 점에 대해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학원들은 종류가 많잖아요. 오늘은 입시나 보습 위주의 학습 관련 학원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학습 효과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전자칠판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시각적 학습 효과예요. 예를 들어 수학 시간에 복잡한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기존 칠판으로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정확하지도 않았죠. 하지만 전자칠판으로는 클릭 한 번으로 완벽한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영어 수업에서는 어떨까요? 단어 발음을 들려주고 영상 자료를 보여주면서 동시에 칠판에 필기까지 가능해요. 학생들의 집중도가 확실히 높아지고 이해도도 빨라집니다. 실제로 전자칠판을 도입한 A학원의 경우 학생들의 수업 집중 시간이 평균 15분을 늘어났고 성적 향상도 20%가 증가했다고 해요. 두 번째, 선생님들의 수업 준비가 혁신적으로 바뀝니다. 기존에는 매번 칠판에 그림을 그리고 자료를 프린트해서 나눠주고 정말 번거로웠죠. 전자칠판은 한 번 만든 수업 자료를 계속 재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인터넷 검색으로 실시간 정보를 찾아서 바로 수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사 문제나 최신 입시 정보를 즉석에서 보여줄 수 있어서 수업의 질이 확실히 높아져요. 특히 입시 학원의 경우 기출문제나 해설 영상을 바로 띄어서 설명할 수 있어 학생들의 이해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세 번째, 학원의 브랜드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요즘 학부모님들은 어떤 학원을 선택할 때 시설과 교육 환경을 정말 꼼꼼히 보세요. 전자칠판이 설치된 학원을 보면 아, 이 학원은 교육에 투자를 아끼지 않는구나 하는 신뢰감을 주죠. 실제로 상담을 올 때 학부모님들이 와, 여기는 전자칠판까지가 있네요 라며 놀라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이런 첫인상이 등록률 향상으로 직결됩니다. 그리고 SNS나 홈페이지에 올릴 사진도 훨씬 세련되게 나와요. 자연스럽게 홍보 효과까지 얻을 수 있죠. 네 번째, 생각보다 경제적입니다. 전자칠판은 비쌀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경제적이에요. 프린터 용지, 토너 등등 이런 소모품비가 확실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한번 구입하면 5년에서 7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이득이라고 볼 수 있죠. 무엇보다 학생 수 증가로 인한 매출 상승을 생각하면 투자 대비 수익률이 정말 높다고 볼 수 있죠.
다섯 번째, 온라인 수업 대응이 완벽합니다. 코로나19 같은 상황이 다시 오더라도 걱정 없어요. 전자칠판으로 하는 수업은 그대로 녹화해서 온라인으로 송출할 수가 있거든요. 화질도 선명하고 필기 내용도 깨끗하게 보여서 학생들이 집에서도 학원 수업과 똑같은 퀄리티로 공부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어차피 지금 사회는 속도전이 아닐까 싶어요. 누가 먼저 더 질 좋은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느냐, 싸움이 아닐까 싶은데요. 전자칠판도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구성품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학원 관계자 원장님들, 선생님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